실제로 대기업 건설사 합격자들의 스펙을 보면은 건축공학과가 기계나 전기 이런 다른 팀의 학벌 수준보다 두세 단계는 높은 편입니다. 취뽀 취업리스트입니다. 오늘은 사 년제 대학교 건축공학과 진학을 준비하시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그 중에서도 자신의 수능컷만 생각해서 혹은 취업률이 좋을 것 같아서 혹은 연봉이 높을 것 같아서 이런 이유로 지원하시는 분들이 그 대상입니다. 썸네일에서도 알 수 있으시겠지만 저는 뚜렷한 목표 없이는 건축공학과로 진학하는 것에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해요. 첫 번째, 대기업 문을 뚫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건축공학과는 지원 가능한 기업과 직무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정말 정말 높아요. 예를 들어서 기계공학과나 전기공학과, 화학공학과는 지원 가능한 기업의 폭이 넓어서 지원자들이 한 곳에 몰리는 게 적은 편이에요. 그리고 건설업이 아닌 반도체나 자동차 이런 산업들은 직무가 정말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학벌이나 학점이 좋은 친구들은 알앤디나 개발, 그렇지 않은 친구들은 생산관리, 설비관리 이런 현장 위주의 직무들로 퍼지는 편입니다. 그런데 건축공학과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그룹에는 삼성전자, 삼성물산, 삼성디스플레이, 삼성에스디아이 등 정말 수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그룹에서는 이 많은 기업들 중 한 곳밖에 지원하지 못하도록 막아놨습니다. 참고로 에스케이그룹, 롯데그룹도 마찬가지이며 그 이유는 중복 합격자를 막기 위해서입니다. 보통 전화기공학과는 삼성그룹의 여러 기업들에 지원할 수 있는 전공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퍼져요. 누구는 삼성물산 지원하고 누구는 삼성전자 지원하고 누구는 삼성전기 지원하는 식으로요. 그 안에서도 직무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또 퍼집니다. 그런데 건축공학과는 아니에요. 열의 아홉은 삼성물산 건설사업부를 지원합니다. 왜냐하면 지원할 만한 곳이 거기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삼성전자 인프라사업부나 삼성엔지니어링도 있긴 하지만 채용 규모가 매우 매우 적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경쟁률이 정말 정말 높아서 대기업 문을 뚫는 게 쉽지 않습니다. 고등학생분들 주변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가는 친구들 보면 정말 대단하고 똑똑하다는 생각 많이 하시죠? 그 친구들이 건축공학과를 지나간다면은 그 친구들과 여러분이 취업을 두고 경쟁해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어차피 그분들도 여러분들이 지원하시는 그 기업, 그 직무에 지원할 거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대기업 건설사 합격자들의 스펙을 보면은 건축공학과가 기계나 전기 이런 다른 팀의 학벌 수준보다 두세 단계는 높은 편입니다. 두 번째, 갈만한 공기업이 적습니다. 이십, 삼십 대들이 워라밸을 중요시하면서 공기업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한국전력, 서울교통공사, 인천국제공항 이런 공기업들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이런 공기업들이 많지만 건축공학과가 지원할 만한 공기업은 다른 이공계 학과들에 비해 적은 편입니다. 물론 인국공이나 다른 공기업들에서도 시설관리라는 부분 때문에 건축공학과를 뽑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 채용 규모가 다른 학과에 비해서 비교적 매우 적어요. 또한 위에 말씀드린 기업들에 입사하더라도 그 기업의 중심에서 일하기보다는 서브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공을 제대로 살리지 못해서 현타를 느끼는 분들도 많습니다. 물론 건축공학과로서 전공을 제대로 살리고 채용 규모도 높은 공기업인 엘에이치공사, 에스에이치공사도 있습니다. 물론 이 두 곳도 굉장히 좋은 곳이긴 하지만 다른 메이저 공기업들에 비해서 연봉이 많이 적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취업에 성공을 해도 일이 너무 고된 편이에요. 건축공학과 취업생들이 지원하는 대부분의 직무는 건축 시공 관리 직무입니다. 그런데 건설 현장은 학생분들의 생각만큼 그렇게 멋있는 곳은 아니에요. 그리고 시공관리직을 가게 된다면 현장은 필수입니다. 물론 사 년제를 졸업한 분들이 직접 자재를 나르거나 설치하거나 그런 업무를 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일을 하는 환경이나 업종의 문화가 그렇게 깔끔하진 않다는 말씀입니다. 욕도 여기저기서 많이 날아다니고 모래먼지도 많고 사람들에 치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친구들 회사에서 비데 사용할 때 여러분은 말통에 소변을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실제로도 그렇고요. 사랑하는 와이프와 같이 살려고 결혼했더니 지방 현장이 걸려서 같이 못 살 수도 있는 거고요. 건설업의 단점에 대해 자세히 다룬 영상은 위 상단의 카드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건설업의 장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최종 영상에 나오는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건설업과 건축공학과에 대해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했지만 엔지니어 측면에서 볼 때 어느 산업군보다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업종입니다. 건축물의 처음부터 끝을 모두 책임질 수 있고 많은 사람들과 마주해 볼 수 있는 기회도 많습니다. 정말 일에 대한 꿈과 목표를 가진 분들이라면 꼭 도전해 볼 만한 전공이라고 생각해요. 이 영상은 취업이나 수능 커트라인만 보고 건축공학과를 입학하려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한 것이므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